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홀릭입니다. 오늘은요 <laughs> 여기 환희다육을 여러분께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는 keeping 전문 매장이고요. 인천에서 가장 최고의 대형 매장으로 자랑을 하고 있는 환희 매장이에요. 이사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여기 주소가요, 예전에 있던 동양동에 있던 곳에서 차로 5분도 안 걸려요. 가까운 곳이에요. 여기 신주소를 제가 사장님께 여쭤봐서 주소 제가 자막으로 남겨놓을게요. 이렇게 아주 드넓은 곳과 드높은 곳에 <laughs> 천장은 드높고요. 아주 드넓은 곳이고 환경이 너무 좋아요. 제가 지난번에 와서 촬영을 할 때는 바람이 얼마나 잘 통하는지 춥더라고요. 바람이 잘 통하고 이렇게 높아서 다육이들이 정말 예뻐지고 다육이가 진짜 여기 무슨 호텔 같은, 다육이 호텔 같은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요, 더 대박인 것은요, 여러분, 여기 하나하나 그 각자의 keeping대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만약에 keeping대를 이용을 하신다 그러면 최신 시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디테일한 부분들을 여러분께 좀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잡았습니다. 오늘은 다육이 소개가 아니라 keeping대, keeping 다이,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그냥 keeping 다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keeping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일자 선반이 아니라 각각 아주 다양한 그 모양의 선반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 때문에 제가 이쪽까지 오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마음에 드는 것이 있어요. 제가 차근히 여러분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요, 총 4동으로 되어 있어요. 이쪽이 1동이고요. 여기가 2동이고 저쪽으로 3동, 4동으로 되어 있는 엄청 넓은 곳이에요. 전 이렇게 넓은 곳은 진짜 처음 봤어요. 그런데 1동과 2동은 일자 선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일자 선반으로 되어 있는데 넓어요. 3600에 1200으로 되어 있습니다. 1200에 3600이면 상당히 넓은 사이즈예요. 저도 keeping대를 이용하고 있지만 이 정도 사이즈면 상당히 넓은 사이즈고요. 가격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일자 선반 하나에 6만원에, 한 달에 6만원에 그 임대료를 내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아주 착한 가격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더 주고 더 주고 지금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보도블록이 다 깔려 있는데요. 이제 이사한 지 얼마 안 돼갖고 샘핑입니다. 여러분, 샘핑 보도블록이 깔려져 있고, 그리고 넓어요. 여기와 공간이 넓어야지 우리가 짐을 가지고 다육이도 막 가지고 다니는데 걸쳐서 옆에 제가 <laughs> 제 키핑장에 늘 가다가 제가 이웃님의 그 다육이를 하나 쏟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 불편함이 전혀 없이 이렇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주 좋아요. 여러분, 여기 일자 선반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자 선반을 만약에 두 개를 사용하신다 할 때 더 좋은 게 뭐냐면, 자, 제가 이렇게 널찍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일자 선반으로 이용하고 이렇게 두 개를 이용하신다 하시면, 자, 이렇게 두 개를 이용하시는데 이렇게 keeping대와 keeping대 사이에 이렇게 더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요거 아주 괜찮거든요.
어느 곳에서든지 다 그렇게 사용을 하겠지만 요거 괜찮고, 제가 어디서도 보지 못했던 그런 건데요. 요거 때문에 제가 여기 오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뭐냐면 이렇게 전기가 각 개인마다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 우리 커피 마시고 싶으신 분들 커피 믹스기나 그 커피포트 아시잖아요. 그걸 개인으로 그냥 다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laughs> 자, 이런 거 많이 있나요? 저는 많이 못 봤거든요. 요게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그리고 에어건 아시죠, 여러분? 에어건이 각자 한 다이에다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에어건 하나를 전부 다 각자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정말 마음에 들지 않으세요? 어디 멀리 가지 않아도 되고요. 그리고 자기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에어건이나 전기나 그리고 수도도 마찬가지로 그 각자 있는 곳에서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게 저는 최고의 장점인 것 같아요. 자, 이거면 여러분들 아마 keeping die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제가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아마 아실 거예요. 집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잘 이해를 못 하시겠지만 keeping대를 이용하시는 분이시라면 이게 얼마나 편리한 장점인지 아마 아실 겁니다. 저도 keeping대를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것이 가장 마음에 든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리고요. 자, 이렇게 수도가 keeping대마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요거 정말 장점 중에 장점입니다. 이런 최신 시설이 되어 있는 환희다육 keeping 전문 매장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자, 일자 선반 4개를 사용하시는 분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keeping대 한 대만 사용하시는 분은 없어요. 전부 3대 이상 이렇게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얼마나 예쁘게 진열이 되어 있는지 한번 제가 쭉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다육이도 좀 구경하시고 keeping대는 어떻게 좀 정리를 하고 있는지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창을요, 여기는 창을 너무 잘 키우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트임화분에, 요 트임화분인 거 아시죠? 트임화분에 깔끔하게, 세상에 세상에 어쩜 이렇게 진열을 해놨을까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키우고 계시는 분이신데 이렇게 4개를, keeping대 4개를 이용하고 계세요. 그래서 창을 한 대나 두 대는 창을 전문적으로 이렇게 진열을 해놓고 계시던가, 아니면 또 이렇게 국민이만 또 따로 진열을 해놓으시던가, 아니면 또 두들레아가나 이렇게 선별을 해서 진열을 해놓고 이렇게 키우고 계십니다. 대단하죠? 자, 이렇게 밭대기도 따로 이렇게 각자의 그 개성에 따라서 밭대기 아시죠? <laughs> 밭대기도 이렇게 만들어서 창을 키우고 계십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게 진열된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일자 선반을 4개를 사용하시는 분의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keeping대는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keeping대 하나에 여러분 6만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러분이 두 개를 원하신다 그럼 두 개를 사용하시면 되고, 하나만 사용하셔도 돼요.
여기는 하나만 사용하시는 분은 없지만 하나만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다육이에 따라서 keeping대는 여러분이 원하는 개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 많지 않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남아있는 공간이 많지 않습니다. 빨리 서두르셔야 최신 시설을 가지고 있는 환희다육 매장으로, 여기 환희다육으로 오실 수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니까 여러분 스피드, 스피드 내셔요. 자, 여기는 지금 지난번에 있었던 키핑장에서 이사 온 지 얼마 안 되셨어요. 그래서 지금 다육이 이렇게 물을 주고 계시는 뒷모습만 보여드릴게요. 앞모습 너무 예쁘셔가지고 제가 앞모습 안 보여드리는 거예요. 너무 아름답게 생기셨어요. <laughs> 제가 질투가 나서 안 보여드리는 거예요, 일부러. <laughs> 이렇게 뒷모습만. 아름답죠, 여러분? 물 주고 <laughs> 계시는 키핑장 매니아 분이십니다. 아, 정말 잘 키우시죠? 여기 환희 다육이 매니아분들은요, 정말 다육이를 얼마나 잘 키우시는지 몰라요. 제가 올 때마다 입이 쩍쩍 벌어져요. 저는 아직 따라가려면 멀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요, 예전에 여러분께 여기 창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결 여러분께 시집 보낸 적이 있어요. 제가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 그분이 사용하시는 곳인데요. 이분은 지금 keeping대를 5개를 사용하고 계시는데 전부 다 창만 전문적으로 이렇게 키우고 계십니다. 그런데 제가 하나 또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여기 오시면 중국 바이어들이 이곳에 엄청 많이 오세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스티커가 이렇게 보이잖아요. 제가 여기는 재테크가 가능한 곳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런 스티커를 붙여놓은 곳이 중국 바이어들이 와서 찜을 해놓는 거예요. 이렇게 찜 해놓으면 본인들이, 매니아분들이 요 가격 얼마다 얼마다 이렇게 적어놓는다고 하세요. 자, 이렇게 요런 스티커를 적어놨다 그러면 중국 바이어가 내 물건이 마음에 드는구나, 내 거를 사가려고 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재테크가 가능한 곳입니다. 여기 이분의 제가 여기 창 전문으로 하시는 분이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스티커가 엄청 많이 붙여 있어요. 이거 다 팔면은 대박 날 것 같은데요, 여러분. <laughs> 자, 대박입니다. 여기 그러니까 오시면 여기 환희다육에 오시면 재테크가 가능한 곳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중국 바이어들도 오고 그래서 이렇게 판매를 할 수가 있고, 또 중요한 건 뭐죠, 여러분? 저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환희다육에 오시면 여러분 재테크가 가능한 곳입니다. 그러니까 가까운 곳이라면, 여기 환희랑 가까운 곳에 계신 분이시라면, 그리고 키핑장을 고민하고 계신 분이시라면 1초도 고민하지 마시고 빨리 사장님께 문의해 보세요. 자, 여러분 이제는 3번, 4번 동에 있는 디귿자형의 keeping대를 소개해 드려 볼게요. 자, 여기 이 디귿자는요 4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조금 전에 제가 3600에 1200짜리 일자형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잖아요. 그 3600에 1200짜리 한 대가 6만원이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는 그런데 1200에 3600이 3개가 들어가고요. 1200에 2300이 하나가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4개의 keeping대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귿자로 되어 있는데 제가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디귿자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엄청 많죠, 다육이. 자, 이렇게 많이 키우고 계시는 분의 자리인데요. 디귿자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4개를 사용하면서 21만 원이에요. 한 달에 21만 원을 주시고 임대료를 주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 안에 공간이 얼마나 좋은지 아세요, 여러분? 이렇게 무슨 호텔 같아요, 호텔. 자, 이런 거 보셨어요? 혼자만의 공간. 누가 와도 아무한테도 방해받지 않고 이렇게 테이블도 갖다 놓고, 세상에 대박이죠. 저 이런 곳 처음 봤어요. 예, 이렇게 테이블도 있고 의자도 있고 여기서 밥을 먹을 수도 있고 티타임을 할 수도 있고 각자 그 개인이 사용할 수 있는 전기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 정말 호텔입니다. 호텔. 저 이런 거 처음 봤어요. 대박이에요, 대박. 진짜 오고 싶어요. 가까우면 오고 싶어요, 정말. 어떡해. 이거 좀 보세요, 여러분. 자기의 방인 것처럼 이렇게 아주 예쁘게 DP를 해놓고 이렇게 꾸며놓고 여기서 진짜 집에 안 가고 싶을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여기 오면 집에 안 가고 싶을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 여기 빨리 오세요. 이런 곳을 <laughs> 놔두고 다른 데 가지 마시고 여기 오세요. 여러분 가까운 곳에 계신다면. 와, 세상에 여기 진짜 오고 싶네요. 어떡하면 좋아. 우리 사장님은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기분 나빠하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여기 오고 싶습니다. 대박입니다. 자, 다른 곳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여기 다른 곳 하나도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정말 다 잘 키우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진열도 어쩜 이렇게 깔끔하게 진열해 놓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솔직히 제 공간은 이렇게 보여드릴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여러분께 이렇게 소개해드릴 수가 없는데 매니아분들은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진열을 해놓고 계십니다. 자, 어머, 여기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다는 게 저는 정말 부러워요. 세상에. 여기에 테이블도 갖다 놓고 의자도 갖다 놓고 이렇게요. 의자 갖다 놓고 여기서 테이블을 여기 앉아서 커피도 마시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커피포트, 개인용으로 커피포트를 갖다 놓고 커피를 혼자 마실 수도 있고 손님이 오셔도 같이 담소를 나눌 수 있는 이런 곳. 와, 카페도 될 수 있고 호텔도 될 수 있고 이런 곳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요새 이런 곳 많나요? 제가 몰라서 그런 건가요? 저는 이런 곳 처음 봤어요. 대박이죠? 자, 이렇게 좋은 곳이 여기가 환희다육입니다. keeping 전문 매장 환희다육에 여러분 놀러 오셔도 되고요. keeping으로 여기 들어오셔도 됩니다. 한 식구가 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는 전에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렸었던 그 넬솔아트 하시는 분이세요. 넬솔아트 하시는 분이 keeping하고 계시는 여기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이런 아트들도 데리고 와서 keeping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와, 여러분 정말 대박입니다. <laughs> 저는 여기까지는 처음 와봤어요. 맨날 와가지고 여러분께 소개할 아이들만 소개하고 가느라 바빴는데 세상에 여기 오니까 이렇게 예쁘네요. 대박입니다. <gasps> 여기는 무슨 라울 천국인 것 같아요. 라울만 이렇게 갖다 놓고 키우시는 분이 계시는데 대박입니다. 라울이 얼마나 예쁜지. 라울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만 키우시는 분은 없다고. 이렇게 많이 키우시고 계시는 매니아 분이신데 너무 예쁘게 진열을 해놨고요. 대박인 거 <laughs> 여기 보시네요. <laughs> 여러분 여기 놀러 오세요. 와, 세상에 이런 공간입니다. 이런 공간. 여기 거실 같지 않으세요? 아니면 무슨 집에 거실이 아니라 그 부엌. <laughs> 여러분 집에 부엌 같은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이렇게 꾸며놓을 수 있는 곳이에요. 너무 깔끔해요. 세상에 어쩌면 좋아. 여기가 무슨 키핑대예요. 무슨 키핑장 같지가 않죠, 여러분? 정말 호텔 같죠? 어머 어머, 여러분 빨리 오세요. 이런 곳입니다. 여기가 이런 곳입니다. 여기는 환희다육 키핑 전문 매장 환희다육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많은 분들이 창을 이렇게 밭대기에다가 키우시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이렇게 하셔도 돼요. 키핑대 하나를 밭대기로 만들어서 창을 키우고 싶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실 수가 있어요. 뭐 제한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싶은 그 형태의 키핑대를 선정하셔서 여러분 마음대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어요. <laughs> 자, 지금 매니아분께서 뭘 만들고 계시는데요. 저는 이걸 지금 뭐하러 만드시나 했더니 여기 티타임 그 테이블을 만드시려고 이렇게 구매를 하셔서 조립을 하고 계시는 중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사이즈는 자기가 원하시는 대로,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티타임 테이블을 마음대로 만드실 수가 있어요. 공간이 이렇게 넓기 때문에 제가 넓은 공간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들어가는 입구가 이렇게 넓어요. 엄청 넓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마음껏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여러분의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여러분 월세 아시죠? 월세를 내고 여러분 마음대로 여러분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육이 집. 근데 다육이 집이 아니라 저는 호텔인 것 같습니다. 호텔. 정말 호텔입니다. 여기는. <gasps> 최신식 공간 환희다육 매장. 와, 세상에 여러분 이래도 안 오시겠어요? <laughs> 이런 건 어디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가격이 저는 어마어마하게 가격이 좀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가격이 착해요. 제가 있는 곳보다 훨씬 착한 것 같아요. 대박이지 않아요, 여러분? 와, 세상에. 자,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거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공간이 넓다는 거, 그러니까 입구가 넓다는 거, 우리가 물건을 가지고 왔을 때 옆에 치이지 않다는 거 첫 번째로 너무 좋고요. 두 번째로 제가 또 말씀드렸잖아요. 전기를 각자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수도가 각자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에어건을 각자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아마 그거는 어디든 그건 조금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전기를 각자 사용하는 것이 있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이렇게 넓은 공간, 넓은 거실에서 자기 마음대로 무엇을 할 수 있다는 것처럼 이렇게 거실처럼 되어 있다는 거, 넓은 나만의 공간이 있다는 거, 여기서 무엇을 해도 된다는 거. <laughs> 자, 아주 예쁘게 내 마음대로 꾸미시고 싶으신 분들은 내 마음대로 아주 마음대로 꾸밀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여기 바닥도요, 여러분들이 장판으로 깔고 싶으면 깔으셔도 돼요. 그거 말리지 않아요. <laughs> 자, 그래서 신발을 벗고 들어가고 싶다? 그러셔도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를 집으로 꾸며 놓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여기서 한 달에 자, 이렇게 디귿자 형태가 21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21만 원을 주시면 아무것도 터치를 안 하십니다. 사장님 뭐라고 말씀 안 하세요. 여러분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아, 여기는 디귿자가 아니고요. 제가 보니까 정말 4개가 있기 때문에 디귿자가 아니고 미음이에요. 미음. 미음자인데 여기 입구가 들어가는 요거 빼고 이렇게 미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집이에요, 집. 와, 요거 테이블 다 완성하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직 안 됐나요? 아직, 조금 이따 하신대요. 자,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냥 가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하세요. <laughs> 자, 이렇게 여러분의 각자 취향대로 키핑대를 이렇게 진열해 놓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여러분 겨울에 저도 예전에는 처음 다육생활을 할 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요. 아니, 키핑대에서 이렇게 돈을 주고 뭐 하는 짓이지? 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었었어요. 근데 제가 다육이가 많아지고 다육이 놀 공간은 없고 그리고 다육이 생활을 하고는 싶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키핑장을 찾게 되었어요. 근데 지금 제가 키핑대를 이용하고 있다 보니 마음이 너무 편하고요. 어떤 다육이를 사다가 거기다 진열을 해놔도 냉해를 입을까 아니면 더워서 무름병에 걸릴까. 물론 키핑대에 들어간다고 해서 키핑장에 들어간다고 해서 무름병이 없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환경이 너무 좋아서 다육생활을 정말 마음 놓고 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다육이 베란다 너무 좁고 다육이 생활을 하면서 정말 마음의 평안을 얻고 그리고 치유를 얻고 그러고 싶어서 시작을 했는데 공간이 너무 부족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다면 이런 부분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많은 키핑대를 사용하셔서 한 달에 지출되는 그 금액이 부담이 되신다면 키핑대 하나만 사용하셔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라도 키핑장을 고민하시고 계시는 분이시라면 같은 값을 주고 이렇게 최신식의 시설이 되어 있는 곳에서 다육생활 하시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여기 환희다육, 키핑 전문 매장 환희다육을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얼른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여기 와서 함께 다육생활 하시고요. 여기는 제가 점심도 해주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직은 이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식당이 다 정리가 안 돼서 지금은 도시락을 먹고 있지만 조금 있으면 맛있는 밥도 식당에서 식사를 해주고요.
화장실 제가 가봤는데 화장실 시설이 너무 좋아요. 저는 어느 농장을 갈 때마다 화장실 때문에 좀 고민이 되긴 해요. 왜냐면 하우스 농장에 화장실이 그 허가가 안 나서 그런 곳이 많거든요. 근데 솔직히 제가 가는 곳마다는 화장실이 다 좋은데 여기는 더 좋아요. 여긴 정말 화장실도 호텔이에요. 자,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어머나 세상에 세상에. 이분은요, 예전에 저희가 여기 환희다육에서 라이브 방송할 때 다육이를 가장 잘 키우시는 분으로 제가 소개했던 그런 곳입니다. 자, 요 스티커 보이시죠? 요거 중국 바이어들이 와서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놓은 거예요. 요거 마음에 드니까 나한테 파세요 라고 해서 찜 해놓은 거예요. 자, 이렇게 스티커도 붙여있고 정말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아주 예쁘게 다이를 진열을 해놨어요. 보여드릴게요. 세상에, 이거 좀 보실래요? 요거 아트, 넬솔 아트예요. 넬솔 아트. 어머 세상에 예쁘네요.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해놔도 정말 예쁜데요. 어머 세상에, 요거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이 막 드는데요. 여러분, 자, 이렇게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마음대로 진열을 해놓으면 됩니다. 좀 부러운 생각 드시지 않나요? 자, 여러분 여기는요 남자 사장님들도 상당히 많아요. 다육 생활을 하시는 남자 사장님들 많으시잖아요. 여기 키핑장에는 남자 사장님들이 엄청 많답니다. 대부분의 남자 사장님들은요 다 국민이 다육이보다는 창을 많이 키우고 계세요. 창을 아주 멋지게 키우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전부 다 남자 사장님들이 키우는 창 다육이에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아주 멋지게 창을 키우고 계시면서 아주 꼼꼼하게 진열도 저보다 잘하셨어요. 그리고 얼마나 깔끔하게 진열을 해놓으시고 관리를 하시는지 몰라요. 자, 이렇게 아주 멋지게 창을 키우고 계시는 남자 사장님 키핑대를 여러분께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여드릴게요. 자, 전부 다 창을 이렇게 키우고 계시죠? 요거 테이블 정말 마음에 들지 않으세요, 여러분? <laughs> 자, 요 자리 정말 마음에 드는데 저는 너무 탐납니다. 의자와 테이블은 다 각자 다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밭대기도 만들어 놓으시고, 자, 아주 넓은 드넓은 곳. 여기 보여드릴게요. 여기. 여기 전에 제가 체육 선생님이라고 말씀드렸던 창의 신이시라고 말씀드렸던 그분 자리예요. 자, 이렇게 창을 엄청 멋지게 키우고 계시죠? 여긴 대품 아니면 없어요. 명품 아니면 없고요. 대단한 곳이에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좀 소개해드릴 곳은 여기는 50평인데요. 50평 전체를 남자 사장님 한 분이 전부 다 사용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50평 전체를 사용하셔도 돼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공간이 있는지 여쭤보시고 그 공간을 전부 다 사용하셔도 됩니다. 아주 멋지죠? 와, 여기는 정말 대단한데요? 여기를 이렇게 임대를 해서 혼자서 사용하고 계시고, 여기가 입구예요. 자, 여기가 입구입니다. 입구 부분 이렇게 드넓은 곳.
자, 이런 호텔식으로 최신식의 시설을 마련해 놓고 아직 많지는 않지만 조금 남아있는 키핑대를 위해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두르셔야 돼요. 몇 분 몇 분 못 오십니다. <laughs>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여러분 여기는요 일자 다이를 3개를 사용하시는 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왜냐하면 일자 다이를 이렇게 3개를 사용해도 이렇게 넓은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고 어떻게 그 공간을 활용하는지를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왔는데요. 자, 이렇게 디귿자가 되었어요. 원래는 이렇게 한 대 keeping die 하나, 이렇게 keeping die 둘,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하시면서 가운데 이렇게 사용하시니까 세 개를 디귿자 형태를 사용하시는 것처럼 넓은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세 개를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진열을 해놓기 때문에요. 공간을 정말 넓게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일자 다이도 이렇게 넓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지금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진열 잘 해놓으셨죠? 이렇게 의자 하나 놓고, 아우, 요런, 여기는요, 이런 럭셔리 의자 아니면 안 갖다 놓으세요. 저는 그 다 있다는 거기서 플라스틱 의자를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는 와, 아주 진짜 호텔급입니다. 호텔급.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렇게 그 제가 네 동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네 동마다 이렇게 전부 다 CCTV를 설치해 놓으셔서 한 번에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요, 우리가 그런 거 요새, 그러니까 세상이 좀 그런 게 있어서 뭐가 잊어버렸다거나 이럴 수도 있고, 어쨌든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설치를 다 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이런 대형 스크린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요거 다 사장님께서 관리를 다 해주시는 거예요. 사장님 다른 거 안 하시고 여러분들 다 관리를 해주시니까 여기 오시면 다른 걱정은 안 하시고 즐거운 다육생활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자, 이렇게 온풍기인데요. 다육이 겨울에 온풍기를 틀어주어야 되거든요. 어디는 그 난로를, 그 연탄 난로를 사용하시는 곳도 있고, 그런데 최신식으로 요거 하나도 최신식으로 해서 근식이 아니고 섭식이라고 해요. 제가 근식이 뭔지 섭식이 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말씀하시면 아신다고 하시네요. 요거는 섭식 난로입니다. 섭식 온풍기. 그래서 다육이가 가장 좋아하는 그런 최고의 최적의 온도를 맞추어서 온도를 뿜어낸다고 합니다. 이런 시설까지도 아주 최신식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이렇게 오늘 제가 환희다육의 새 보금자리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는데요.
그 CCTV 카메라만 장작 그 60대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 CCTV도 많이 설치를 해놓고 관리를 하고 계시고요. 자, 여기 오시면은 여러분과 함께 여기 환희다육 식구가 되실 분은 빨리 연락을 주셔서 말씀을 하셔야 여기 환희다육에 같은 식구가 되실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직 개업식은 하지가 않았어요. 우리가 지금 계획하기로는 개업식 때 여러분과 함께 라방을 하면서 여러분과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낼까 생각 중에 있는데요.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기대해 주시면 개업식도 함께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기 환희다육 호텔급의 <laughs> 인천에서 최고와 최대의 규모를 자랑하고 있으면서 호텔급 키핑장을 운영하고 있는 환희다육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laughs> 저랑 친하신 분이세요. <laughs> 자, 이렇게 드넓은 곳에 식구가 되신 분은 서두르셔서 오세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평안하세요.